존경하고 사랑하는 군산 시민 여러분, 학생중심 미래교육 서거석입니다. 우리 군산은 그 어느 지역보다 교육에 대한 열정이 넘치는 곳입니다. 군산시청의 교육지원과를 설치하고 청소년들이 행복한 교육도시 군산이라는 목표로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 것은 교육도시 군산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강임준 시장님을 비롯한 군산 시민 여러분께 머리 숙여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군산은 근대 문화유산이 풍부한 문화의 도시입니다. 지금 군산의 역사, 문화의 미래 기술이 입혀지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총화인 홀로그램 체험존, VR, AR 테마파크가 조성되고 있습니다. 군산은 근대 문화유산과 역사를 바탕으로 문화예술, 미래기술이 결합된 창의교육의 기반이 잘 갖추어진 곳입니다. 또 군산은 전북에서 유일한 교육부 선정 미래교육지구이기도 합니다. 저 서거석이 약속합니다. 군산을 미래 창의교육도시로 특화 육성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첫째, 이전하는 학교 부지에 군산 미래 창의 캠퍼스를 조성하겠습니다. 미래 창의 캠퍼스에는 메타버스관, 기후환경 생태관, 3D 코딩 교육관이 들어서고 대학과 연계한 다양한 커리큘럼의 첨단 교육이 펼쳐질 것입니다. 또한 학생들의 인문학적 소양을 길러주는 독서교육 지원센터를 운영, 인문학 아카데미, 학부모 독서 동아리, 교사 연수 등을 지원하며 인간다움과 미래다움이 공존하는 미래교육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미래창의 캠퍼스에 군산 고유의 색과 결을 담아 군산을 전국적인 근대 역사문화 미래교육의 장으로 만들고 지역예술인 전문가를 활용한 문화예술 체육교육 활동과 방과 후 마을학교 문화예술 교육도 지원할 것입니다. 군산 지역 미래교육을 위해서는 적정 규모의 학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중학교 학군을 2개 학군으로 나누겠습니다. 지금까지 군산 지역 중학교는 단일 학군으로 원거리 통학에 따른 불편함이 지속적으로 제기됐습니다. 합리적인 방법으로 학군을 나누어 통학의 불편을 해소하고 적정 규모 학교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기존 중학교 한 개를 동부권으로 이전하겠습니다. 군산 동부권의 학교 신설 수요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인 학령 인구 감소를 이유로 학교 신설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디오션시티와 신역세권을 위한 중학교 신설을 최우선적으로 추진하되 지역사회의 폭넓은 의견을 수렴하여 기존 중학교를 동부권으로 이전하는 방안도 검토하겠습니다. 군산 지역 여자고등학교 학급을 증설하겠습니다. 올해 군산여고 두 학급 증설에 이어 내년에도 지속적인 학급 증설이 필요합니다. 먼저 학급 증설을 추진하되 근본적으로는 군산 지역 고등학교의 체제 개편을 통해서 여자 고등학교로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역의 주요 현안인 군산상고의 일반고 전환과 남녀공학으로의 전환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덧붙여서 중요한 제안 하나를 하고자 합니다. 저는 교육감에 당선되는 즉시 군산 지역 교육 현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론화 집중위원회를 구성하겠습니다. 군산상고 일반고 전환, 남녀공학 전환, 디오션시티의 학교 신설 또는 이전, 작은 학교 살리기 문제, 유휴교육 공간 활용, 미래창의 캠퍼스 설립을 집중 토의하여 신속하게 해법을 찾아 추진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군산 시민 여러분, 근대화가 가장 빠르게 이루어진 군산, 그리고 전북 경제의 중심인 군산을 이제 미래창의 교육도시 군산으로 병행해서 추진하겠습니다. 이는 서거석이 추진하는 전북 교육 대전환의 시작으로 군산교육 대전환이 될 것입니다. 저 서거석과 함께 군산을 미래 창의 교육도시로 추진해 나가십시다. 고맙습니다.